저에게 힐링이란 이 휴식 시간을 가지면서 저희 취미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. 일단 힐링이 필요할 때는 꼭 힘들어서가 아니라 콘서트를 이렇게 다 하고 나면 이제 그 팬분들이 되게 관객들이 많은 무대 위에서 노래 불렀다가 그러다가 한 이틀이 지나고 나면 스케줄이 좀 쉬라고 비어 있을 때는 되게 이 공허함이라고 할까, 되게 이 팬분들이 앞에 많았는데 딱 할 게 없어지니까 되게 이 뭔가 좀 허전함? 그런 것들이 많더라고요. 그럴 때는 항상 저의 취미 생활을 한다던가 아니면 놀러 간다던가 이런 걸 하면서 힐링을 합니다. 저는요, 일단 드라마 보는 걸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이제 집에서 딱 그냥 소파에 앉아서 드라마를 보고 한 하루에 한 절반은 보는 것 같아요. 그 드라마의 절반 정도? 안녕하세요, 정동원입니다. 이번 순서는요, 제가 이제 힐링하는 게 영화 보고 드라마 보고 이런 게 힐링하는 거라 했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정말 힐링을 하려고 이제 영화를 제가 시청을 할 건데요. 영화를 보고 16살 정동원의 시선에서 감상평을 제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원이의 힐링 영화 톡톡! 자, 시작합니다. 이 디즈니 영화의 첫 시작은 항상 이 성이 보이죠.
우리 머릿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궁금해 본 적 있으세요?
네.
저는 자발적으로 아이들의 머릿속에 상상을
<laughs> 저 머릿속에도 있네요.
그게 뭐야? 전혀 기쁨이 같지 않잖아. 1 더하기 1 어때?
나나나나 친구야 함께 나는 소리쳐 빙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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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랑 같이 놀 친구 빙봉 빙봉 나랑 같이 놀 친구 빙봉 빙봉 나랑 같이 놀 친구 우총 우총 나랑 같이 놀 친구 빙봉 빙봉. 다시 빙봉 빙봉 나랑 같이 놀 친구 빙봉 빙봉 빙봉. 아, 와우, 저 구슬에 떨어지면 아프겠다 저거. 빙봉 빙봉 나랑 같이 놀 친구 빙봉 빙봉. 빙봉 떨어졌어. 오, 성공. 없어진다. 오. 와. 아. 와, 진짜 재밌게 봤다. 아. 네, 진짜 힐링이 됐어요. 진짜 리얼로. 이제 이렇게 영화를 보고 나면 항상 드는 생각들이 있어요. 사랑 이야기 드라마 이런 걸 보고 나면 아, 진짜 내 심장이 이렇게 쿵쿵 뛰는 것 같다 이런 느낌을 받을 때도 있고, 또 방금 인사이드 아웃이라는 영화를 봤었는데 기쁜 감정, 슬픈 감정 아주 왔다 갔다 하면서 볼 수 있는 그런 영화인 것 같고, 또 제가 이걸 16살 정동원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는 이 영화의 핵심은 화가 날 때는 화를 내도 된다. 울고 싶을 땐 울어도 된다. 이거를 얘기해주는 영화인 것 같습니다. 정동원 군을 봤을 때 행복하잖아요? 기쁨이가 자동으로 눌러 드릴 겁니다. 그럼 웃음이 날 거예요. 맞죠? 예. <laughs> 그래서 저의 핵심 포인트는 이 미니언즈들이 다 생각을 하고 이 감정을 조절하는 거니까 울고 싶을 때 우시고 화날 때 화내시고 기쁠 때 웃으시고 이렇게 딱 행복하게 즐기시라는 겁니다. 네, 이제 제가 인사이드 아웃에 나왔던 이 캐릭터들 있잖아요. 기쁨이, 슬픔이, 버럭이, 소심이, 까칠이. 야라는 단어로 다 표현해 보겠습니다. 야, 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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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! 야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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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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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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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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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. 웃어? 야. 야. 이게 연기일 뿐입니다, 여러분. 이렇게 제가 또 이 캐릭터들을 다 표현을 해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 재밌으셨죠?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<laughs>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